사실 보수 언론을 중심으로 해서 한동훈 위원장 엄청 뛰었어요. 그리고 막 전국 순회를 다 마치지 않았습니까? 어제를 끝으로 해서 뭐 가는 곳마다 구름대처럼 시민들이 몰려다녔다. 뭐 국민의힘 쪽에 물어보니까 그거 다 당원이다. <laughs> 현장 시민들이 그렇게 할 수가 없다. 막 이런 등등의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 한동훈과 또 그 전에는 이준석이라는 그 국민의힘의 유력 정치인이 있었잖아요. 지금 뭐 개혁신당으로 옮겼습니다만. 그 사실 보수 안에서 양자 간의 경쟁이 더 치열해지는 거 아니냐. 근데 이제 한동훈 위원장은 자꾸 한동훈 대 이재명 구도를 만들려고 하지만 사실 보수 안에서는 이제 그런 구도가 생기는 건데요. 저는 이거 처음 알았어요. 마삼선, 마이너스 3선 중진. 이것을 그 황희두 이사가 처음 만든 조어라면서요.
아, 네.
네.
마삼중이라고.
예, 마삼중, 마삼중.
그것도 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누군가 이제 왜 그렇게 또 조롱을 하냐라고 하지만 그 방식 그대로 보여준 거예요. 본인이 여태까지 어떤 식으로 정치해야 하는가 뭐 그대로 당해봐라.
네.
그러니까 차단을 하더라고요.
누가 차단을 했어요?
이준석 전 대표가 페이스북에서 저를 차단을 한 게 전 그거 보면서 야 진짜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졸렬하지?
아, 차단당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왜냐하면 대선 당시에 이재명 당시 후보 문재인 전 대통령 페이스북 댓글 막 달더라고요.
아,
저도 거기서 달았죠. 한 두 번인가 세 번인가 달았는데 갑자기 차단을 하는데 저는 이게 뭘 얘기하고 싶었냐면 본인이 이제 본인 마이너스 3선이고 이해찬 전 대표님 7선입니다.
예. 네.
도합 10선 차이가 나요. 뭐 선수를 따져가지고 뭐 우대해달라 이게 아니라 그만큼 차이가 나는데 그런 대상한테도 그냥 조롱을 해요.
네.
그러니까 누구든 간에 그냥 상대를 조롱하고 놀리고 그 정치하는 방식을 보면서 아 게임처럼 정치를 한다. 제가 또 프로게이머 출신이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아 정치를 저렇게 게임처럼 하면 나도 게임의 관점에서 저 사람을 어떻게 대응하는가를 보여주겠다. 그래서 차단을 하는 거 보면서 역시 뭐 마삼중이 마삼중했다 생각했습니다.
예. 아직도 안 풀었어요?
아니 이번에 얼룩소라는 데서 질문을 받아서 제가 이걸로 조롱하려는 게 아니라 정말로 전 디지털 시대의 민주주의 위기에 관심이 많거든요.
예. 아, 예.
관련한 질문들을 몇 개 남겼습니다.
네.
<laughs> 그게 추천을 많이 받아서 제가 6등을 해서 상금까지 받았어요.
네. 네.
근데 제 답변 그 피해가더라고요.
답변 안 했어요?
못 본 척하고. 그러니까 본인이 이런 식으로 찔림 당하니까 기분이 어떠냐.
예.
본인이 만약에 아 이제 앞으로 정신 차리고 새로운 정치를 진짜 제대로 하겠다 하면 저도 이런 식으로 안 하죠.
네. 예. 예.
그대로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니까 얼마나 짜증이 났으면.
예. 예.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감정도 생각을 하고 정치해라. 그래서 저는 스타크래프트는 되게 개인주의적이에요.
네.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은 공동체, 팀플레이입니다.
네. 아, 그래요?
그 결국에는 롤처럼 정치를 그러니까 롤처럼 정치를 해야 된다 전 보는 입장이에요. 같이 협력도 하고 경쟁도 하는데 자기 뭐 잘 되면 내 덕이고 잘못되면 남 탓을 하고 그러면서 게임에서도 그런 사람 트롤이라 하고 게임 끝나면 그냥 리포트, 그냥 아예 못 만나게 하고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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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재를 합니다.
예.
근데 정치를 지금 저런 식으로 하는데 심지어 민주당 일각에서도 정치 잘한다, 아, 저렇게 해야 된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무슨 생각이지? 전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저는 게임을 잘 몰라서 굉장히 신선합니다.
아니 저는 우리 황희두 이사님의 지적에 대해서 저는 좀 되돌아봐야 될 부분이 좀 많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준석 대표가.
되돌아볼 부분이 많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저는 이 부분은 확실하게 하고 싶어요.
예. 예.
저도 홍준표 시장님이 저를 차단했거든요. 차단당한 느낌을 제가 잘 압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 날부터 뭐 기사가 안 보여요. 원래는 페이스북에 자꾸 올라오는데 안 보여서
아, 왜 차단을 하고.
네.
남들이 알려주면 제가 그때 비판하는 거 속도가 많이 지연되는 제가 그게 있어서 요거 저도 차단 얘기하니까 생각이 났고 저는 이렇게 봐요.
아, 맞아요.
조롱이라는 것은 전 정치권에선 있어서는 안 된다. 왜? 조롱이라는 것을 정치인들이 하면요, 이게 혐오로 갑니다. 그래서 혐오의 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롱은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인데 권력자에 대해서는 저는 조롱이 예외적으로 허용이 된다고 생각해요. 그건 이제 국민들이 해학 내지는 권력자를 조롱하면서 느끼는 이제 이런 국민들의 여러 가지 그 민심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것 빼고는 조롱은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건 저는 확인을 하고 싶고요.
맞아요.
지금 무슨 얘기하다 까먹었네. <laughs> 그래서
<laughs> 차단.
맞아.
아무튼 차단 얘기를 하려고 그랬구나.
차단 때문에 나 너무 웃겨가지고.
네, 그래서 아무튼 저는 지금 뭐 이준석 대표와 관련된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셨는데 청년 정치라는 것을 상징하는 인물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가진 무게감, 그러니까 과거에 뭐 비대위원 시절부터 해서 뭐 평론가로 이름을 날렸죠. 그리고 지금 정치도 한 12년 넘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경력으로 보면은 이제는 뭐 대선 주자로도 분류가 돼서 나이만 40살 넘었으면은 진짜 대선에 나가도 될 만큼의 지금 몸집이 됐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준석 대표가 황희두 이사가 하는 이야기들에 대해서도 잘 되돌아볼 수 있는 전 그런 정치가 되면 더 발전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서로 차단하고 이런 것은 아니고요. 합리적인 토론을 좀 하는 그런 정치가 돼야죠. 뭐 싫다고 차단하고 이러면 정치가 되겠습니까? 자기 편끼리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김부겸 전 총리가 차단이 돼 있어요. 전화를 안 받으세요.
<laughs> 무슨 관계로?
<laughs> 우리 오늘 차단 3인방이야.
차단 뭐.
<laughs> 이거 당해보면 압니다.
<laughs> 네,
이거 갑자기 안
아, 네.
아니 이게
떠요.
네.
전화 갑자기 안 떠요.
네, 안 뜹니다.
<laughs> 그러면 당황하게 됩니다.
<laughs> 네.
제가 참 이런 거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